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오늘 시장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좀 편안하셨습니까?
바로 질문드리겠습니다. 해외 시장의 반등에 국내 시장도 동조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시장 흐름에서 외국인의 매도의 변화가 있었을까요?
네, 일단 오늘 외국인의 매도 중에서 전기전자에 집중되던 매도가 끝났습니다. 먼저 어제 유럽 시장부터 반등이 시작됐는데요. 유럽의 시장이 개장하면서 마이너스 2%까지 넘어서 빠졌죠. 빠지다가 7시 전부터 반등이 나왔는데요. 미국의 경제 지표 발표는 9시 반에 있었습니다. 근데 계속 올랐어요. 계속 올라가지고 그걸 다 회복해서 플러스로 끝났고요. 미국 시장도 플러스로 시작을 했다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한 3시 정도, 2시 40분 정도인 걸로 보이는데 그때 마이너스로 살짝 갔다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네. 그때 또 그 해당되는 뉴스가 있었어요. 그렇게 시장이 움직일 때 전환점에서 뉴스가 있는 게 아주 좋은 점인데요. 일단 뭐 그런 영향으로 오늘 우리나라 시장은 반등을 했고, 다행스럽게도 외국인의 그 전기전자 집중 매도가 끝났다, 비중 축소가 끝났다라는 게 반가운 점이죠. 하지만 좀 아쉬운 점은 코스피에서 여전히 외국인은 매도를 했고요. 한 4천억 정도. 오늘 장중에 한 3천억 매도해서 계속 쭉 유지되다가 막판에 또 매도가 조금 늘었는데요. 그런 점이 좀 아쉽고, 철강 금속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의 업종에서 매도가 골고루 나온 걸로 보이고요. 대신에 코스닥에서는 매도하다가 매수로 전환해가지고 오늘 한 1200억 정도의 그 장중 총 매수 금액은 아니지만 장중 매수가 한 1200억 정도 진행된 것 같고, 그리고 선물 매수도 어제에 이어서 이틀 동안 연속으로 나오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중요하게 나왔는데 그게 또 하지만 좀 아쉽게도 줄었다. 줄었지만 마감하고 나서 나스닥 선물은 상승폭이 커지고 있다. 뭐 이런 점이 좀 좋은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근데 오늘 또 장중에 어제는 철근이 부족하다고 뉴스가 나왔는데 오늘은 또 시멘트 재고가 또 부족해가지고 비상이 걸렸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네. 공급이 좀 부족한 거는 뭐 어제 말씀드린 대로 공급단에서 문제로 이 물가가 오르는 건 악재지만 일단 뭐 그런 문제에도 계속 지금 시멘트 주식도 올라가고 있고 하니까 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어제의 낙폭보다 많이 오르고 반도체 기업들이 대부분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의 상승은 어제 약간 부족했던 것 같은데 기술주들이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오늘은 기술주들이 다 반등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좀 많이 올랐고요. 어제보다 더 많이 올랐고, 일단 반도체 관련된 주식들이 전부 다 올랐어요. 네. 전부 다 올라서 기술주가 강하게 반등하지 않을까 기대감이 조금 있는데, 오늘 대만 시장은 장중에 한 2.5%까지 오르다가 거의 다 내려왔다가 다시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약간 불안한 그런 모습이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의 상승세가 상당히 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하루 오른 것 때문에 뭐 전환한다, 오른다 뭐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만 지금 비중 조절, 기술주 쪽에서 나타난 비중 조절은 끝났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제 정부에서 발표한 반도체 전략 때문에 반도체 관련된 주들이 오늘 오르는데 좀 기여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지금 코스닥 기업들 실적 발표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좋은데 오늘 특징적인 거는 또 그 반도체 장비 중에서 오버레이라고 하는 계측 장비를 만드는 회사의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900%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기대를 했는데 그 기업은 또 오늘 많이 안 오르고 엉뚱한 것들이 많이 올랐어요. 근데 그 반도체 기업들이 오를 때 오늘도 뭐 여러 가지 뭐 추천하는 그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제일 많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게 원익 IPS, 그리고 PSK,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런 거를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이런 것도 좋고 하지만 중간 정도에 있는 반도체 장비 업체들이 있어요. 뭐 넥스틴이나 FST, 오르스 테크놀로지, 테크윙, 코미코, 테스, STI, 한양ENG, 그리고 유진테크, 유니셈, 월덱스 뭐 이런 종류가 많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오늘 좀 많이 올랐거든요. 네. 그리고 가스가 조금 부족하긴 했는데 반도체 재료들도 많이 올랐어요, 오늘. 네. 조금 기대를 해보고, 되도록이면 시가총액이 작은 것보다는 지금 중간 정도에 있는 것들 중에서 오늘처럼 실적이 좀 급등하는 종목들, 급증하는 종목들, 그런 쪽으로 관심을 가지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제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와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유럽에 비해서 미국의 반등이 불안해 보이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이번 조정이 이상하게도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 대만, 일본 이렇게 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참 이상한 부분인데 조금 이따가 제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어제 그 미국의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는 게 나왔어요. 그게 지난번에 370만 건이었는데 이번에 365만 5천 건이었거든요. 네, 줄었죠. 네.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도대체 몇 번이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나온 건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그게 줄었고, 그리고 그 생산자 물가지수가 0.6%, 지난번에 1%였는데 0.6%가 나왔는데 연율로 6.2% 정도 나왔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시장에 영향이 없었고요. 일단 그 시장이, 미국 시장이 장중에 이렇게 밀리다가 올라서 시작했는데 밀리다가 턴할 때 나온 뉴스는 뭐였냐면 바이든 대통령이 송유관이 주말에 정상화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근데 그 전에 송유관 업체가 해커들한테 500만 달러를 가상화폐로, 추적이 불가능한 가상화폐로 지급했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안 좋은 얘기죠. 네. 불법 단체들한테 그 합의금을 주는 거, 안 좋은 거거든요. 네.
일단 그게 나오고 나서 또 미국에서는 법무부하고 국세청에서 바이낸스라고 하는 가상화폐 최대 거래소가 있는데 그거를 세금 포탈, 네, 탈세 뭐 이런 걸로 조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안 좋긴 했는데 일단 뭐 바이든의 발언이 나오고 나서 일단 오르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증권거래위원회 SEC라고 하는 그 위원회에서 어떤 걸 얘기를 했냐면 정규직 비율하고요, 이직률을 공시대상에 포함할 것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걸 왜 갑자기 공시대상에 포함을 할까요? 네. 제가 보기에는 아무런 특징적인 뉴스가 아닌 것 같은데 조금 중요한 뉴스가 아닌가 싶기도 하거든요. 네. 일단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미국의 오늘 나스닥 선물은 초반에 좀 불안하다가 우리나라 시장에 기술주들이 많이 오르니까 좀 따라서 조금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었는데 오늘은 또 특이하게도 중국이 또 많이 올랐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미국이 오늘 좀 반등을 하지 않을까. 대만의 차트를 보니까 상당히 매력적인 차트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 미국 시장은 어제 끝난 나스닥의 그 차트를 보면 별로 좋지 않고, 그리고 임대 부동산 신탁 그 차트 같은 경우는 어제 또 하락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근데 오늘 밤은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인플레이션 공포가 시장의 악재라면 어떤 해결책이 나와야 될지 궁금한데요. 이머징 시장의 움직임은 최근에 거의 조정이 없어 보입니다. 관련이 있는 건지 궁금하네요.
일단 지금 하락을 인플레이션 공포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시장의 참여자들, 예, 외인, 특히 외인들, 이 외인들이 좀 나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그 하락의 요인을 알고 있는 사람하고 그냥 단순히 인플레이션 공포다라고 얘기하는 사람하고, 그리고 금리가 오를지 모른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근데 요 두 부류는 제가 볼 때는 좀 잘못 짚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지금 현재 가장 그 시장에서 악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구인난이고요. 이번 주에 발표됐던 구인 건수, 그게 최대 악재였습니다. 그게 구인난이고, 그 다음에 공급난이에요. 공급난. 네. 원자재 때문에 공급이 지금 원활하지 않다. 이 공급난인데 이 두 개 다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죠. 네. 결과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라는 건데, 제가 볼 때 이 가장 큰 원인은 이 두 가지로 보이는데요. 오늘 나온 뉴스를 보니까 미국의 아마존하고 맥도날드, 월마트가 채용을 늘린다고 했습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는 7만 5천 명을 늘린다 그랬는데 급여를 15달러에서 17달러로 제시를 했어요. 네. 상당히 높은 급여 인상입니다. 그리고 맥도날드 같은 경우도 10% 인상 제시를 했고, 월마트 같은 경우도 뭐 급여를 올려주겠다, 인센티브도 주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기업들이 구인난 때문에 급여를 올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뭐 이런 걸로 보면은 뭐 당연히 물가가 올라가는 거죠. 네.
그런데 이 구인난이 발생한 가장 큰 원인으로 지금 지목하고 있는 게 뭐냐면 실업수당 지급을 하는 게 너무 크다라는 거예요. 그걸 오늘 보니까 뉴스에 나왔는데 아이오와주에서 추가 실업수당 지급을 중단한다고 했습니다. 예, 연방에서 지급하는 건데 그거 안 준다고, 300달러 주는데 안 준다고. 지금 현재 평균적으로 주당 실업수당을 318달러를 받는데 거기에 300달러를 추가해서 618달러를 받아요. 근데 시급으로 지금 많은 그 근로자들이 받는 시급으로 15달러를 받거든요. 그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받는 급여가 600달러예요. 그러니까 618달러를 놀고 있어도 주니까 600달러, 일해도 600달러밖에 안 주니까 일을 안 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아이오와주에서 그걸 이제 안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가장 바람직한 해결책 같은 거죠. 네. 공화당이 주장을 했었던 얘기인데 그 실업수당을 너무 많이 주면 일을 안 할 것이다. 그래서 만일에 이게 확대가 된다 그러면 공화당이 그럼 그 부양책을 철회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주가 알아서 지급을 중단하는 뭐 바람직한 뭐 그런 것들이죠. 네. 근데 지난번에 나왔던 민간 고용 26만 6천 명 민간 고용 그 부분에서 그 일시적으로 일하던 사람들이 많이 줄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도 좀 해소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호재를 기대를 한다면 물가는 인플레이션이 계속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생산자 물가 지수가 오르고 나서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는 이 갭이 어느 정도냐면 전문가들 얘기에 따르면 한 2개월에서 5개월 정도의 차이가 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그 중국의 생산자 물가 지수의 상승을 제가 봤는데 작년에는 마이너스였는데 올해 1월 달에 0.3으로 플러스로 돌아서고 나서 그 다음에 2월 달에 1.7, 그 다음에 4월 달에 4%가 넘었고 이번에 6.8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0.3에서 1.7 요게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 건지 아니면 1.7에서 4%를 넘을 때 요게 지금 반영이 되는 건지, 그러면 2개월에서 3개월 정도의 격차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6.8%가 오른 이게 오늘 이제 더 올라가는 쪽으로 반영이 돼야 되겠죠. 오늘 우리나라의 수출 물가가 10%였고요. 수입 물가는 15%였습니다. 네. 우리나라 물가도 엄청나게 많이 뛰게 된다라는 거죠. 네. 이런 걸로 보면 인플레이션은 앞으로 계속 유지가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걸 해소하려면 사실 지금 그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려가지고 물가를 끌어내리는 일이 필요한데 그렇게 하지 않을 거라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해결책이 견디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정도 물가면 지금 괜찮다, 뭐 이런 인식이 퍼질 수밖에 없는 건데, 제 생각에는 그게 좀 퍼지려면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한 가지 기대하고 있는 거는 지금 미국이 백신 지재권, 지식재산권 면제를 주장하고 있는데 어제도 또 무역대표부 장관이 나와서 얘기를 했습니다. 세계 무역기구를 지목해서 164개국이 전원 동의해야 이거 지식재산권을 면제할 수 있는데 빨리 협의를 하자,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했어요. 네. 이런 거가 나오게 되면 아마 시장이 좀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질문에도 있었는데 인플레이션이 왜 신흥국과 그 부채가 많은 나라들한테 타격이 크냐, 뭐 이런 걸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 이번에 조정에서 미국, 일본, 우리나라, 대만이 많이 빠졌는데요. 이 정도 빠지면 진짜 많이 빠진 거거든요. 대만이 그렇게 10%가 빠졌거든요. 지수가. 그렇게 빠지면 많이 빠졌다고 봐야 되는데, 그러면 다른 나라들한테 영향을 줬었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베트남이 올랐고요. 러시아도 올랐고요. 브라질도 올랐어요. 네. 인도는 코로나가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거의 유지가 되는, 인도네시아만 살짝 내려왔습니다. 네. 물론 다른 나라들도 있지만 그나마 조금 크다고 하는 나라들, 이런 나라들 보면 올랐어요. 인플레이션은 분명히 그 신흥국한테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올랐어요. 그러면 이번 그 조정은 특정 나라에서 특정 섹터에서 비중을 변경한 그 정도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왜 안 좋으냐? 인플레이션이 나타나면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려야 됩니다. 그것도 너무 많이 오르게 되면 금리를 올려야 돼요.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부채가 많은 나라들이나 그리고 신흥국들은 안 좋아요. 네. 타격이 제일 큽니다. 유동성이 흡수되거든요. 유동성이 흡수되면 유동성이 제일 많이 빠져나가는 게 이머징 시장이고요. 그리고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지금 현재 이머징 국가들의 금리와 선진국 금리 차이가 어느 정도냐면 3.3 정도? 네, 그 정도 되는데 이게 자꾸 줄어들게 되면 얘네들이 도망을 가야 되거든요. 금리를 올려야 돼요. 최근에 러시아도 금리를 올렸고 뭐 금리를 몇 개국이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금리를 올리면 이들은 경제가 둔화되게 돼 있습니다. 타격이 큰 거죠. 그래서 제가 3월 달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만일에 미국이 금리가 올라가는 거를 공격 무기로 사용한다 그러면 중국이 상당히 크게 타격을 받을 수 있다. 중국의 기업 부채가 GDP 대비 162%였습니다. 작년 연말까지. 네. 그렇게 되면 줄도사를 하게 돼요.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네. 금리가 오르면 부채 상환을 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선진국이나 우량한 기업들은 장기채를 발행하기 때문에 채무 상환이 빨리 돌아오지 않는데 중국이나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장기로 발행하지 못하는 채권들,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1년 정도밖에 발행을 못하는데 1년마다 이 상환을 해야 되는데 그때마다 금리가 올라 있을 거잖아요. 네. 이자 비용이 계속 증가하겠죠. 네. 그렇게 되면 부담이 클 수밖에 없고 그런 게 혹시라도 유동성 위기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안 좋게 되겠죠.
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오면 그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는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돈을 많이 들고 있으면 손해를 본다는 얘기입니다. 네. 미국인들은 저축을 거의 안 하죠. 다 대부분 주식이나 뭐 이런 걸 갖고 있고, 우리나라의 부유층도 그 부동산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네, 인플레이션이 오르면 빈부격차가 심해지거든요. 왜냐하면 부유층이 갖고 있는 거는 거의 대부분 부동산, 고정자산, 그리고 주식들이고, 이 빈곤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거는 거의 대부분 현금이에요. 저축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돈을 많이 못 버니까. 네. 그래서 그게 더 커지게 되거든요, 격차가. 왜냐하면 이쪽이 많이 올라가거든요. 네. 근데 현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 저축을 했는데 이 저축한 돈으로 나중에 뭘 살라고 하니까 인플레이션이 올라가지고 돈이 부족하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거죠. 인플레이션이 이게 가파르게 올라갈 경우에는. 인플레이션, 선진국에서는 inflation tax라고도 합니다, 그거를. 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오른다라는 거는 못 사는 나라, 그리고 못 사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상당히 안 좋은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인플레이션 이슈로, 인플레이션 공포로 이 특정 나라들만 빠졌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인플레이션 공포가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네. 충분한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 질문해 주신 게 있어가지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네.
어제 몇 가지 질문 댓글들이 있었는데요. 방금 말씀해주신 인플레이션과 이머징 시장의 관계 외에 또 추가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HJ님의 질문입니다. 중국의 자금 유입이 플러스인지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네요.
자금 유입이 플러스인 거를 따로 보여드리는 건 없고요. 어제 발표가 있었는데 FDI라고 Foreign Direct Investment, 외국인 직접 투자라는 거를 발표를 합니다. 어제 38.6%가 증가했다라고 나왔었는데요. 이게 제가 오늘 찾아봤는데 이 단위가 이게 위안인지 달러인지를 모르겠는데, 일단 1월 달에 134였어요. 그리고 2월 달에 260이었고요. 그리고 3월 달에 448이었고요. 그리고 4월 달에 615였습니다. 증가율로는 2월 달에 31.5%, 그리고 3월 달에 39.9%, 이번에 38.6%. 3월 달과 4월 달에 중국의 외국인 직접 투자가 급증하고 있다라는 얘기겠죠. 네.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번 달에 갑작스럽게 큰 조정이 있었는데 중국은 빠지지 않고 올랐다라는 겁니다. 더 많이 들어갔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이 FDI 지수를 조금 확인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추가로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제시 제인님의 질문입니다. 한국 선물은 어디서 확인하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네요.
네, 선물은 한국 거래소 사이트가 있습니다. KRX라고 해서 거기에 가면 아주 많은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거기에 선물 지수가 나와요. 네, 그리고 거래하는 거 이런 거 나오고 다 나오고, 그리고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뭐 FDI 지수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 나라들이 시간별로 발표하는 경제 지표들을 제가 어디서 보냐면 tradingeconomics.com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나라별로 지표별로 전부 다 나옵니다. 공짜입니다. 네. 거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제가 뭐 어디 가서 돈 주고 사오거나 아니면은 뭐 특정 회사에서만 아는 그런 데이터 그걸 보느냐, 아닙니다. 저는 회사에서도 물론 자료가 많이 나오지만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직접 데이터를 찾거든요. 거의 대부분 다 공짜 사이트예요. KRX 가도 나오고 tradingeconomics.com에 가도 나옵니다. 네. 그런 걸 보는 거고, 시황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뉴스가 나왔을 때 시장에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봐야 되고요. 투자자들, 외국인, 기관, 개인들이 그 뉴스에 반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런 걸 보는 거죠. 네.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어야 돼요. 네. 그렇게 해야만이 시장의 움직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은 그냥 그 데이터로 나오는 것들, 그런 거하고는 조금 다른 내용이 조금 있죠. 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기술주의 반등이 시작됐는데요. 이제는 기술주가 좀 빨리 올라서, 네, 근심이 조금 줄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주 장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